기쁘고 복된 거룩한 주님의 날을 맞이해 오늘도 성전에 나오시거나 온라인을 통해서 감사와 기쁨의 예배를 올려드리고 있는 베다니 성도님들과 또 저희 교회를 처음 방문하신 모든 형제 자매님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은혜가 넘치시기를 기원합니다. 신년 부흥성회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주제로 댈러스 중앙연합감리교회 이성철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다음 주 이십사일 목요일 저녁부터 시작됩니다. 성회를 위해 기도하시며 참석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이번 주 십칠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전체 셀 리더 모임이 있습니다. 모든 교구장 및 셀 리더 내분들은 함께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. 다음 주일 삼 부 예배 후 한 시 삼십 분에 정기 제직회가 이천이십일 년 재정보고와 이천이십이 년 추가 예산 승인 안건으로 외인 성전 본당에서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 트리니티 성경 공부가 기존 직분자와 전 교인을 대상으로 삼월 첫 주부터 십 주간 매주 수요일 오전과 저녁에 있습니다. 모든 성도님들의 참여를 부탁드리며 교회 사무실에서 등록을 받고 있습니다. 매일 성경 삼, 사호로가 나왔습니다. 아가페홀 내 도서 판매부에서 픽업해 주시길 바랍니다. 포틀리 성경 공부와 양육 프로그램이 있으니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장로 직분은 주님의 몸된 베다니 교회를 통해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질 수 있도록 교회를 세워나가며 성도들을 희생과 사랑으로 섬기는 귀한 직분입니다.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이러한 직분자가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모든 성도님들께서 투표에 적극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이에 따라 부재자 투표가 오늘과 다음 주일 두 번에 걸쳐 진행될 예정입니다. 이십칠일 투표 당일에 투표 참여가 어려운 분들에 한하여 교회 사무실로 오시면 인선위원이 투표하시도록 안내해드립니다. 투표 가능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입니다. 청년부 소식입니다. 금요 예배의 밤이 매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포틀리 성전에서 있습니다. 매일 저녁 아홉 시 십 분에는 섬김이라는 주제로 청년 필레오 기도 모임이 십 분간 있으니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. 주일 삼 부 예배 후 청년부 셀 모임이 아가페홀 니시룸에서 있습니다. 주일 예배 후 모든 청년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 이 밖에 더 자세한 교회 소식은 주보와 교회 웹사이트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교회 소식이었습니다.